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 일 이십오 년 다섯 번째 목표도전 파이팅을 실행하다 삼 일차입니다. 그렇지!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나이스! 파이팅을 외치며 파이팅 하게 되네요. 맞습니다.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그럴 때일수록 한번 외쳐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렇지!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저는 다섯 번째 목표로 아무 곳에나 파이팅을 외쳐보기로 했습니다. 파이팅을 외침으로써 저도 파이팅을 얻게 될 것이고 상대방에게도 파이팅이 전해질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. 그렇지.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제가 힘들 때마다 수도 없이 외쳤던 외침입니다. 그렇지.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을 외칠 때마다 힘든 마음은 쏙 사라져버리고 즐거운 마음에 억지로라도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맞습니다. 외치면 이루어질 것입니다. 그렇지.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멋있다. 즐겁게 파이팅도 모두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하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 다음에 또 뵐게요. 나이스!